계속 사랑해줄 때까지 원스 사랑받고 열심히 이뻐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네, 원스가 계속 사랑할 때까지. 네, 원스의 사랑은 해피엔딩이 아닌 거 아시죠? 네버 엔딩이지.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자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, 어, 음원과 음반, 음악방송 일 위부터 어, 아홉 곡 연속 히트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
어...
어, 여러분, 트와이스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띵곡은 무엇입니까? 어떤 곡이요? 네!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! 네, 아 그래요. 트와이스는 어떤 곡이라 생각하시나요? 네. 어떤 곡? 본인들 생각에.
쯔위 어떤 곡 좋아요? 티티.
아, 네. 티티. 어, 그러면 여기서 한 소절 부탁드릴까요?